맞습니다.
초록띠로 못 넘어갔어요?
못 넘어갔어요.
못 넘어갔군요.
주먹 잘못 쥐었다가 울고 쫓겨났어요.
네. <laughs> 와, 격파!
아, 멋진 격파가 또 이어.
선물이래요.
아, 아, 송, 송판은 선물은 아닙니다.
<laughs>
아마 우리 학생들이 격파 시범이 다 끝나면 다 주워가지 않.
네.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멋진 격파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 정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몇 도죠 저게?
못 봤어요.
네.
워낙 순식간이었어요.
칠, 칠백, 칠백이십.
어, 네, 저 모습이 바로 우리의 희망찬 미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이라이트.
오, 얼마나 잘해요.
오, 잘해요, 잘해요, 잘해요.
잘합니다.
아, 정말.
네.
네,
아, 정말 장합니다.
네,
어, 네,
강합니다.
잘해요.
네.
얼마나 잘합니까? 어, 소름 끼칠 정도로 잘해요. 네. 자, 교일동이 이렇게 또, 아, 학생들도 이렇게 제일고등학교, 그리고 강일여자고등학교, 아, 또 뒤에는, 네, 활동복이라 잘 파악이 안 되네요. 율, 소럴중학교, 율곡중학교 어딘가요? 네. 관동중학교? 죄송, 죄송합니다. 네. 아유, 깜짝 놀랐어요.
교일동 주민이시라면서요.
아, 다 각 그 교일동에 있는 학교들이에요.
그러니까 왜 몰라요? 활동복인데.
<laughs> 큰일이네, 정말.
<laughs> 네.
아우, 저는 저 학생이 저한테 화를 내고 와서 깜짝 놀랐잖아요.
네.
네.
자, 마지막까지 격파!
아, 와, 정말 멋집니다. 운동 잘하는 학생.